어? 뭐야? 2층? 2층인 것 같지? 그죠? 어? 여기는, 알고 있어. 에비코의 집이야. 에비코? 하지만 왜 여기로, 왜 여기일까? 에비코의 방? 에비코 있어? 없는 것 같네. 자, 어! 아, 뭐지? 이런 것도 있어. 지금 막혀서 지금 못 가죠, 지금 근데. 다른 방으로 가야 돼. 열쇠 잠겨있네. 저거 이제 에비코 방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겠구나. 뭐야? 어? 이건 중학교 시절 사진이야. 그리운걸? 아, 중학교 때. 얘가 이제 그 15코고요. 아마 에비코가 아마 얘거나 얘일 거야, 아마. 그치? 응. 자, 좌측 끝에 인물. 아, 유타고. 미남으로 학교에서 인기가 있었다. 왼쪽에서 두 번째 인물. 얘가 조시, 사실. 에비코가 얘구나. 얘가. 에비코 무사할까? 그리고 우측 끝에 인물. 시게미. 3년제 행방불명돼서 이후로 만난 적이 없다. 설마, 시게미하고 여기 뭔가 관련이 있는 건가? 그러겠죠? 예. 오케이, 알았어. 일단은 뭐, 그렇다 치자. 근데 이거 세이브를 지금 뭐 못하나, 근데 이거? 세이브를 해야 돼. 설마 이래가지고 설마 샷건 써야 하는 거야, 얘가 또? 아, 총알이 없대. 아하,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저쪽 이제 이쪽에서 뭔가 발견해야, 찾아야 하나? 별로, 견줄 만한 것이 없어요, 지금. 가만히 있어봐. 혹시, 나가야 하나, 설마? 좀, 그럼 머리 아픈데, 이거. 그치? 그럼 진짜 머리 아파요, 이거. 그럼, 혹시 여기 나가요? 아, 그래, 내려간 데가 있구나. 아하, 알았어. 열쇠 잠겨있고요. 예. 그니까 뭐 없는 줄 알았어. 잠깐. 여기 누가 있어. 세이브 포인트 할 데가 있나? 일단은, 저기 방 가기 전에, 세이브 할 곳도 있지 않습니까? 자, 전화선 잘려있고, 일단 세이브 할 곳도 찾아자. 지금 세이브 할 곳이 필요해, 지금. 저기, 있어, 지금. 세이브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저 뭐 있다, 근데, 잘 안 잡혀지네, 뭔가 밀만한 것이 필요하겠어. 혹시 저 의자 가지고 될까? 의자, 뭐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것이 소문의, 인덕션 레이디? Insert key 옆에 그거 있죠? 예, 그거 눌렀어요. 음식점이고. 자, 그러면은, 여기 위로 올라갈까? 뭐 이제? 아, 여기가 아까 그 이거 연결돼 있던 방이구나. 알았어, 알았어. 열쇠 잠겨있고요. 예. 자, 열리지 않나. 아, 오케이. 자. 아까, 여기 누가 있던 방이었거든요. 예. 근데 없어. 안 열리고, 안 열리고, 다 안 열려. 오케이. 열쇠 잠겨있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아까, 여기, 역시 여기도 열리지 않아. 아하, 열리지가 않는다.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소파 오늘 움직일 수 있나, 설마? 소파를? 아니면은 여기 탁자. 아, 탁자도 안 움직이고. 아니, 탁자도 안 움직이고, TV로 해봤자 뭐 소용없죠? 예, 몸무게 때문에 다 부서질 거니까. 열쇠는 있어야겠고, 그리고, 저기 또에 괴물이, 막고 있고. 하, 또 머리가 아파진대요. 예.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기를 열게끔 해야 하는 건가? 그래도 안 되겠네. 하하, 머리 아픈데, 이거. 또 여기서 막히면 이제 지난번에 또 실황 중단할까 지금 걱정이에요, 지금. 열쇠를 잠겨있고. 서랍이 하는 이거 뭔가 뒤져봐야 하나. 근데 서랍 몇 개 뒤져보려 해도 지금 안 되죠, 지금. 가만히 있어봐. 휴대전화, 통화권이 아니야, 나 이거. 어이! 오씨, 모두 살펴보려다가, 오! 열렸는데? 일단, 잠깐, 세이브부터 하는 거다, 어씨, 오! 아까, 보셨죠, 예. 분명히 그 위에 있었던 녀석이었는데, 쉣! 갑자기 바꿔서 어떡하려고. 여기 뭐 있나? 없어, 없어. 일단은, 제가 치워져서 혹시 들어갈 수 있나? 이제? 오케이, 오케이, 돼. 어! 그 시선이 느껴져. 시선이 느껴지지. 당연히, 자, 효자소 넣고, 조잡한 남사 있다. 자물쇠 걸렸고, 이건 아무 있어야겠죠? 예. 번호 틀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우! 움직였어. 효자손은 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효자손은. 손이 다자를 가려운 곳에 사용한다. 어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열쇠가 잠겨있고. 세이브 합시다, 세이브부터. 예. 아하, 저기 위에 있던 거? 설마 저걸로 이용해가지고 혹시 닿을 수 있나? 보자고. 맞나 보네요. 위에 뭔가 있어. 효자손으로 닿을까? 자, 내려보세요. 열쇠 얻었고요. 예. 어느 열쇠인지 일단 모른다. 세이브 하는 거 잊지 말고. 어느 열쇠일까? 혹시 이 열쇠일까? 안 되고. 설마 여기 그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여기구나. 오케이, 어? 뭐야, 뭔가 있어. 망치? 설마 망치로 뭐하게, 망치로 할 수 있는 게 있나? 모르겠다. 일단 세이브부터 하고요. 예. 일단 세이브부터 하고, 설마 이걸 깨라는 거 아니겠지요? 그런 건 아니겠고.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backstep으로는 안 되고요. 예. 열쇠가 잠겨져 있는 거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예. 설마 여기 있던 거를, 그런 건 아니겠고, 일단 세이브 다시 합시다. 예. 여기도 열리지 않는다고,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문제인데, 여기 보자고. 우측 끝 테이블, 시계미 별거 없고, 여기에도 뭐 힌트가 될 만한 것은 없어 보여요. 그쵸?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 별로 지금, 특별히 뭐 신경 쓸 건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예, 여기 그 자기 그 애들이라든지, 애들과 함께 있는 그런 거니까, 설마 이래가지고 망치로 그거를까지 오바있고, 설마 이래가지고, 뭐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목사, 아, 나무사 이렇게 박살내구나. 아, 좋아. 메모가 됐다. 뭐라고? 아빠 눈이, 엄마 목이, 나도. 뭐야, 이거. 왠지 느낌이 안 좋네요. 예. 일단 세이브부터 하러 갑시다. 예. 세이브. 씨, 갑자기 무서워지네. 자, 뭐야. 누가 나갔어. 아까. 자, 열리지 않아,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그러면? 어! 저 인형한테 갔더니 저기 열렸어. 일단 세이브부터 합시다, 예. 세이브, 세이브 해주고, 보자고, 뭐가 이제. 어? 쟤는, 어? 저기, 어? 뭔데? 아우! 야! 하면서, 쫓아온다! 도망쳐야 해! 나 어떻게 하라고, 일단은 도망쳐야 돼, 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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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를 없는 것 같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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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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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도망칠 곳이 없어 보이는데, 아! 하하. 와, 여기서 게임 오버되네요. 예. 도망갈 곳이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죠, 예. 어디로 도망가야지? 설마 저 안으로 도망갈까? 일단은 1차로 저기 있던 저 문으로 한번 도망가봅시다. 예. 보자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는 이쪽으로. 아하, 맞나 보네. 아까 괜히 문 열었던 게 아니었었어. 그리고는 도망가네요. 예. 휴. 오케이. 다행이네요. 그래서 아까 그 이벤트 같은 경우에 세이브를 자동 세이브 해줬어요. 근데 자동 세이브가 안 돼 있었어. 자동적으로 일단 이벤트는 세이브를 해줬어요. 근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좀 흠이네요. 예. 자, 보자고. 열쇠? 누구, 어느 쪽 열쇠지? 설마 위층 열쇠인가? 일단 위층 열쇠 가보자. 일단 세이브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예. 보자고. 분명히 아마 여기일 거야. 여기 아니네. 그러면은 현관 쪽인가 설마? 아, 여기구나. 아, 왼쪽에 있던 거? 뭐야. 지하로 들어간 데였어? 열쇠 잠겨있어요. 집으로 죽어. 뭐야? 누군가 있어. 어? 그 목소리 에비코의 어머니? 이세교. 너는 에비코의 친구? 저예요, 시모코예요. 시모코? 어째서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저도 상황을 이해 못하겠가지고, 뭐가 뭐지? 그래, 역시 뭔가 불길한 일이 일어난 거 같네. 예? 나 정신 차릴 때 여기에 갇혀 있었어. 뭔가 무서운 힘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분명. 저는 여기로 오기 전에 괴물들이 습격당해서. 그래? 설마 이건 왕이 노하실 것일지도 모르겠다. 에? 왕이 언제나 저희들 공물을 올리고 있는. 어쨌든 간에 네가 와줘서 다행이야. 심코, 여기를 주지 않겠니? 네, 이곳의 열쇠는 어디 있나요? 뭐이고? T라고 저기 여기서 T라고. 미안하다. 기억이 나지 않아. 어떻게 찾아주겠니? 네, 알았어요. 아, 또 열쇠를 또 여기서 또 찾아야 돼, 지금. 아, 결론적으로 또 열쇠 또 찾아야 돼요. 아, 어쨌든 간에, 지금 곡물을 받쳐주고 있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시죠? 예, 제사상 음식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지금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는 거죠. 예. 아하. 지금 원인 제공자를 제가 플레이하는 거예요, 지금. 원인 제공자를. 아하. 가만있어. 혹시, 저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네. 아무것도 없고, 자, 여기에 뭐 있나? 여기에는 없고, 전화서 잘려있고, 아, 아까 세이브했지? 세이브했어. 그럼 됐어. 자. 혹시 요 아래 뭐 있나? 없고, 노! 설마. 아니겠지요. 지금 유도하는 것 같아, 지금. 자. 분명 유도할 것 같은데, 일단 보자고. 뭐야, 아무도 없네? 쉣. 양복도 입고 있다는, 아이템을 찾자. 이거, 피? 이 벽에서? 설마 이래가지고 망치를 치는 거 아니겠죠? 아, 이거 일본어 된데, 이걸로, 될까나? 라고, 이거죠? 예. 이래가지고 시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라고, 으이! 야! 오! 뭐야? 오! 목에 목했어. 시체겠지요? 일단 다시 보자. 오우. 내가 막고 있네요. 네. 뭐야, 이거 기분 나빠. 만든 거겠지? 자, 멜론 요소 주고, 자, 지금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아프리카 하죠. 예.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이거 치워야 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 이거를, 뭐, 샷건을 이용해 소용없고, 효자손 이용해도 소용없고, 일단 나가자. 어쩔 수 없어, 지금. 제가 지금, 길막하고 있는 한은 지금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세이브를 좀 하고 갑시다. 예. 아, 진짜. 야, 샤케 밑에 지금 진짜 이거, 상당히, 뭐랄까, 간담 서늘하게 하는데, 진짜. 간담을? 이거 뭐야, 이거. 통차, 게다가 이렇게 음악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요, 일전에 제가 그 실황한 것 중에서, 인어누피라고 제가 실황한 게 있거든요. 지금 이거랑도, 예, 비슷한 느낌을 지을 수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내가 널 지켜보고 있다. 이거냐? 이거 지나가다 이거, 여기 못 간다 이런 의미 지금! 영급다! 이러면서. 야, 씨. 큰일 났네, 도망갈 데가 이제 없을지도 모르겠어. 다시 세이브하고요. 예. 아, 이거 진짜 이거 반에 반, 그치. 큰일 났다, 진짜. 반에 반, 반에 반 이상 진짜 큰일 났어, 지금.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기 안에 뭔가를 찾아야 하나? 그런 것도 없고, 잠깐, 이불 안에 설마, 아, 그런 거 아니겠어. 양복이 들어있는데, 양복도 일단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뭐라도 좀 해결해야 돼, 여기서, 뭐라도 좀 줘야 하나? 휴대전화 줘봤자 뭐 소용도 없겠고, 잠깐. 아, 이거 걸렸다가 진짜 이거 나갈 데도 없겠어. 이쪽으로 온 거 아니야? 저 아무 짓도 안 했거든요? 쉣! 일단은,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딱, 이렇게 합시다. 마음의 준비 다 하고. 3, 2, 1, GO! 오케이, 오케이. 없다, 쳐. 아, 제가 지금 지키고 있을 거 나 예측 못했어, 지금. 여기서 뭐 찾고 있나, 근데? 자, 뭔가 있대, 야! 뭔데? 응! 눈깔! 진짜 아니겠지? 진짜 아니가 없어졌대. 자, 어쨌든 눈을 얻고, 와. 자, 일단 세이브부터 합시다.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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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와, 씨, 진짜, 완전히 지금, 그 가축 취약하면 지금 나 지금 걱정되는데, 지금, 자, 어쨌든 이래가지고, 누나를 맞춰야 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해주면은, 자, 보자, 보자. 눈을 깨울었다. 어우씨. 움직이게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도망치고, 열리지 않고. 이 로커, 많이 들어가 숨을 수 있어. 오케이, 알았어. 숨을 수 있대. 열리지 않아요, 근데. 좀. 아. 이따 보자고. 우선은, 열쇠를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지금. 네, 세이브 다시 합시다. 예. 와. 어쨌든, 예. 힘들게 하는구만, 이거, 이 게임. 음식물 쓰레기도 있고, 여기는 뭐, 안 열리는 거 분명하겠고. 여기는, 열쇠가 될 만한 것이 지금 없네, 진짜. 아하. 여기 가봤자 소용없고. 오케이, <laughs> 자, 그래, 또 나타나서. 싫어! 하면서, 예. 자, 일단은, 방향을 돌려야겠죠, 이제부터. 예. 어차피, 숨을 곳도 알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준 다음에, 아, 이렇게 막아내는구나! 오! 뭐야! 아, 이게 자동으로! 이 틈에, 자, 이렇게 숨는구나, 오. 그리고 인형은 죽었어요, 예. 하하. 눈을 고마워. 라고. 와. 그나마 얘 알고 보면 착한 놈이었구나. 라는 게 느껴지네, 진짜. 아. 이번만큼 진짜 얘가, 착한 짓을 해서 그나마 다행이겠다. 이따 보자. 세이브할 곳을 이따 찾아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응! 야! 어째서 이런, 어허. 완전히 지금 나갔어. 자, 안면과 배에 날붙이로 베이트 상처가 있다. 비참하다. 마치 일본도 베이트 시체. 어휴. 수건이 잔뜩 있고. 자. 어찌됐든 여기 대체 어떤 곳일까? 세이브할 곳이 있나?